음, 일로와, 일로와. 여, 여. 여기. 일로와. 여기까지 있어, 일로와. 일로와. 이야. 이빨 한번 보자. 이빨 건강한 거 한번 보자. 충치를 스케일링을 한번 해야 되겠네. <laughs> 손님. 어? 눈 크게 떠, 눈 크게, 눈 크게, 눈 크게 떠, 눈 크게 떠, 눈 크게, 눈 크게 떠, 눈 크게, <laughs> 눈 크게 떠, 눈 크게, 눈 크게 떠, 눈 크게 떠, <laughs> 눈 크게 떠, 눈 크게 떠. 송이, 송이야, 송이, 야, 곧 기다려. 어? 기다려. 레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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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! 일로와. 서! 레오 서! 서! 그래. 서! 서! 앉아! 레오 앉아! 앉아! 앉아. 그래. 옳지. 옳지. 감자. 주방 뒤에 지저분한 거 싹 세멘칠 해놓고 나무도 심어야 되는데 못 심고 식탁 속 끄는 거. 아, 운치 있다. 이제 여기 지붕 해놓고.